첫째로 원거리 공격의 효과 문제입니다. 판옥선이 언덕 위의 목표를 노리고 포나 활로 공격하면 부각이 커져 사거리가 짧아지고 목표를 직접 맞추지 못하면 언덕에 맞거나 머리 위로 지나가 버리게 됩니다. 반대로 언덕 위에 포진한 일본 수군은 활과 조총의 유효 사거리가 늘어나는 이점이 있었습니다. 이는 판옥선의 갑판을 직접 공격할 수 있어 일본군에게는 매우 유리한 상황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불리한 해안 지형입니다. 사천만이라는 바다는 싸우기 좋은 곳은 아니었습니다. 얼핏 보기에는 개방된 해역 같지만 인근에는 배가 지나갈 수 없는 갯벌이 넓게 퍼져 있고 물이 빠지면 배가 드나들기 어려운 수심 5m 미만의 얕은 해역도 불규칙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최신 판옥선 연구에 따르면 140톤 내외의 판옥선은 물 밑으로 선체가 1.2에서 1.3m 정도 잠긴다고 합니다. 즉, 약간의 여유를 포함해서 심도가 3, 4m 이상은 되어야 판옥선이 안전하게 드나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사천만에서는 이런 얕은 바다조차 드물었습니다. 특히 선진리 포구 앞에서 판옥선이 드나들 수 있는 곳은 이 좁은 물길뿐이었습니다. 판옥선이 출입할 수 있는 공간 기준으로 바라보면 사천만은 매우 좁고 제대로 운신하기 어려운 바다가 되어버립니다. 수적 우위도, 우수한 기동성도, 강력한 화력도 조선 수군이 제대로 사용할 수 없는 지형이었던 것입니다.